쪽에 있는 라인에 대한 압박, 포탑에 대한 철거 이런 게 맞물리면서 벌어가는 게 있어요.
와, 뭐야, 피가 왜 저래? 야! 왜?
여기는 계획 아니에요. 저기 다 밀리는 거.
어?
그리고 델리저 바이퍼가
진이 커튼콜
아이고, 게임을 시작하지.
자, 옆쪽으로 한번 빠지고
야간 사격.
움직여봐.
기우 일단 탈출.
아, 안 맞죠?
잘 움직이는구나.
어?
그래도
죽었다.
바이퍼!
오히려 이걸?
근데 이것도 좀 잘 잡아야 됩니다.
<laughs> 죽여!
이제 잘 몰면서.
죽여! 산테 간다!
이쪽을 그 상태가 맞고
야, 이거 어디까지 가요?
이 자식 혼내!
바이퍼가 진짜 빠르게 뛰고 있어요.
와, 씨, 개빨.
그래도 너 포위된다 바이퍼!
와, 가는 길에 딱 화염영혼 저거.
포위가 된 거죠?
어 그러면서 멀티태스킹.
바로 어떻게 해요?
예, 근데 바이퍼가 드리블하면서 어,
아니 근데 바이퍼의
바이퍼가 여기 포탑도 없는데
단 솔라지망을 펼쳐라!
어?
그대로 쓰면 안 되는 거
단독 주행이
어, 이거 이속 증가!
아니에요?
아!
크게 펼쳐라, 크게!
오, 또 먹고?
또 달려요!
오, 또 앞에? 오, 미친!
네, 불씨를 먹고 더 달려, 덜 달려요 바이퍼 달려!
오, 야, 앞에 가는 게 다 있는데?
또 뭐 없어, 다 써, 다!
오, 오, 살겠는데?
다 써봤는데 이러면 너무 깊숙이 살상렬이 어디선가 날아오고
야, 억바 지려! 아니, 가는 길마다 저 화염 파편 있어.
바이 라인에 대한 압박, 포탑에 대한 철거 이런 게 맞물리면서 벌어가는 게 있어요.
어! 와!
바이퍼!
와, 바이퍼.
바이퍼!
그냥 지... 와야 돼요!
아.
여기는 계획 아니에요! 저기 다 밀리는 거!
아, 또!
그리고 델리저 바이퍼가
진이
또!
게임을 시작하지.
자, 옆쪽으로 한번 빠지고 기우 일단 탈출.
움직여봐.
어허.
잘 움직이는구나.
어?
그래도 기회다, 진?
그래도 오히려 이걸?
근데 이것도 좀 잘 잡아야 됩니다. 이제 잘 몰면서.
네. 이쪽을 그 상태가 맞고
그 상태, 그 상태.
야, 이거 어디까지 가요?
어 근데 바이퍼가 진짜 빠르게 뛰고 있어요.
어, 근데 이속이, 이속이, 이속이,
아, 그래도 너 포위된다 바이퍼! 투항하라!
포위가 된 거죠?
이속이.
어 그러면서 멀티태스킹.
바로 어떻게 해요?
아, 그래서 바이퍼 시간 끄는 동안 바로?
예, 근데 바이퍼가 드리블하면서
아니 근데 바이퍼의
아니, 잠깐.
바이퍼가 여기 포탑도 없는데
아니, 살 것 같은데, 이거?
솔라지망을 펼쳐라!
단독 주행이
그대로 쓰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?
예!
아, 그래, 잡았다.
크게 펼쳐라, 크게!
또 달려요!
어, 잠깐만!
바이퍼!
네, 불씨를 먹고 더 달려 더 달려 덜 달려요 바이퍼 달려!
아, 바이퍼! 아니, 하필 맵이 불룡 맵이라.
쓰리 다 써봤는데 이러면 너무 깊숙이 살상렬이 어디선가 날아오고
저게 이속이 빨라져가지고 먹으면.
있는 라인에 대한 압박, 포탑에 대한 철거 이런 게 맞물리면서 벌어가는 게 있어요.
미드도 어이 진 사타. 아, 아, 아!
바이퍼!
저기 다 밀리는 거.
안 된다.
그리고 델리저 바이퍼가
아이고, 시작하지.
커튼콜. 아유.
자, 옆쪽으로 한번 빠지고 기우 일단 탈출.
움직여봐. 잘 움직이는구나.
어?
렐 내렸다. 그래도 내렸다.
그래도 오히려 이걸?
근데 이것도 좀 잘 잡아야 됩니다.
트타도 왔다. 트타도 왔다.
이제 잘
네.
역주행한다.
몰면서.
진 역주행
이쪽을 그 상태가 맞고
야, 이거 어디까지 가요?
죽여.
어 근데 바이퍼가 진짜 빠르게 뛰고 있어요.
바이퍼 죽여. 바이퍼 죽여.
그래도 너 포위된다 바이퍼! 투항하라!
포위가 된 거죠?
어 그러면서 멀티태스킹.
바로 어떻게 해요?
예, 근데 바이퍼가 드리블하면서
아니 근데 바이퍼의
바이퍼가 여기 포탑도 없는데
솔라지망을 펼쳐라!
단독 주행이
그대로 쓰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?
예! 크게 펼쳐라, 크게!
아, 그래 잡았다.
또 달려요!
이큐 이큐.
바이퍼!
네, 불씨를 먹고 더 달려 더
바이퍼!
으.
달려 덜 달려요 바이퍼 달려!
또 뭐 없어, 다 써, 다!
아, 씨.
쓰리 다 써봤는데 이러면 너무 깊숙이 살상렬이 어디선가 날아오고.
<laughs>
준다면 그 오브젝트랑 반대쪽에 있는 라인에 대한 압박, 포탑에 대한 철거 이런 게 맞물리면서 벌어가는 게 있어야.
BNK 아니면 광동 아닌가 마지막 자리, 그죠? 약간 젠지 시바나가 진짜 보고 싶은데 안 해줘. 어!
아우,
바이퍼!
바이퍼!
그냥 진이 마치 미드진처럼 서가지고 그냥 잡아버리네요.
아...
쏟아지니까 하는 건데
아, 와야 돼요.
여러 명 왔는데
아니 밀긴 밀어야 되는데?
와야 돼요. 여기는 계획 아니에요. 저기 다 밀리는 거.
아니 밀긴 밀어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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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
그리고 델리죠 바이퍼가.
진이
커튼콜 게임을 시작하지.
아이고, 게임을 시작하지.
빵.
자, 옆쪽으로 한번 빠지고 기우 일단 탈출.
움직여봐.
예.
잘 움직이는구나.
어, 그래도.
바이퍼!
오히려 이걸?
근데 이것도 좀 잘 잡아야 됩니다. 이제 잘 몰면서.
네. 이쪽을 그 상태가 맞고.
야, 이거 어디까지 가요?
어, 근데 바이퍼가 진짜 빠르게 뛰고 있어요.
아, 그래도 너 포위됐다 바이퍼 투항하라.
포위가 된 거죠?
어, 그러면서 멀티팅.
아니 어그로
바로 어때요?
예, 근데 바이퍼가 드리블하면서
끌고 바로 먹기? 아니 바이퍼 왜 이렇게 빨라 이거 이속이.
바이퍼의
바이퍼가 여기 포탑도 없는데
단 천라지망을 펼쳐라.
단독 주행이
그대로 쓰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?
예, 크게 펼쳐라, 크게.
그래도 그래도 이름 잡았다. 이름 잡았다. 이름 잡은 거 아니야?
또 달려요!
또 또 또.
달라붙어,
바이퍼!
네, 브릿지를 먹고 더 달려, 더
아!
바이퍼!
달려요.
아니!
덜 달려요, 바이퍼 달려.
다 써, 뭐 없어, 다 써, 다.
아니! 아 이거 산다고 와!
쓰리 다 써봤는데 이러면 너무 깊숙이 살상년이.
아,
요 오브젝트를 준다면 그 오브젝트랑 반대쪽에 있는 라인에 대한 압박, 포탑에 대한 철거 이런 게 맞물리면서 벌어가는 게 있어야.
근데 만약에 이십오 분까지 이천 간다? 그러면 농심이 유리해져. 이십오 분까지 이천으로 가면 유리해져요. 근데 못 가겠는데? 예? 바이퍼 솔로 원딜
바이퍼!
그냥 진이 마치 미드진처럼 서가지고 그냥 잡아버리네요.
솔킬이요? 아, 못 간다. 이러면 후반 못 가요. 예.
그러니까요. 여러 명
네.
와야 돼요.
왔는데
물러서지 마라!
와야 돼요. 여기는 계획 아니에요. 저기 다 밀리는 거.
그리고 델리죠 바이퍼가.
진이 버튼컬
아이고, 게임을 시작하지.
자, 옆쪽으로 한번
<laughs>
움직여봐.
빠지고 기우 일단 탈출.
예.
잘 움직이는구나.
어, 근데 바이퍼 노플인데?
어!
바이퍼!
오히려 이걸?
근데 이것도 좀 잘 잡아야 됩니다. 이제 잘 몰면서.
네.
바이퍼, 어, 바이퍼 시간 끄는 거
이쪽을 그 상태가 맞고.
야, 이거 어디까지 가요?
봐.
어, 근데 바이퍼가 진짜 빠르게 뛰고 있어요.
와, 시간 끄는 거 봐. 죽었거든요?
그래도 너포위됐다 바이퍼 투항하라!
무조건 죽거든? 살 수는 없어.
포위가 된 거죠?
살 수는 없는데 시간 끄는 사이에 바로 온?
어, 그러면서 멀티팅.
바로 어때요?
예, 근데 바이퍼가 드리블하면서
아니 근데 바이퍼의
어, 설마 산다고?
바이퍼가 여기 포탑도 없는데 그대로 쓰면 안
야야, 구라지? 점멸도 없는데. 이건 죽었지. 이건 죽어야지.
주행이
되는 거
예!
어?
아니에요?
아, 죽었죠.
크게 펼쳐라, 크게!
어, 잠깐만, 잠깐만.
또 달려요!
아니, 잠깐만.
또 또.
잉걸불 칼 먹으면서.
바이퍼!
네, 브릿지를 먹고 더 달려, 더 달려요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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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야, 구라지!
더!
덜 달려요, 바이퍼 달려.
다 써, 뭐 없어, 다 써, 다!
아니, 맞아?
쓰리 다 써봤는데 이러면 너무 깊숙이 살상년이
아!
<laughs> 이건 죽었고 얘기했는데 바로 살아버렸어요.
어디선가 날아오고
바이퍼의 데몬.
아니, 노플인데.
이러고 그냥 바로 나.
쪽에 있는 라인에 대한 압박, 포탑에 대한 철거 이런 게 맞물리면서 벌어가는 게 있어야.
어, 아,
바이퍼!
그냥 진이 와야 돼요.
깨고 싶었는데.
여기는 계획 아니에요. 저기 다 밀리는 거.
그리고 델리죠 바이퍼가.
아이고, 게임을 시작하지.
어워워워워워워워 빵이야. 어, 잘 뺐다.
자, 옆쪽으로 한번 빠지고 기우 일단
움직여봐.
그 와중에 잘 뺐네.
탈출.
잘 움직이는구나.
그리고 레리 와서
바이퍼!
오히려 이걸?
근데 이것도 좀 잘 잡아야 됩니다. 이제 잘 몰면서.
네. 이쪽을 그 상태가 맞고.
야, 이거 어디까지 가요?
어, 근데 바이퍼가 진짜 빠르게 뛰고 있어요.
아, 그래도 너 포위됐다 바이퍼 투항하라!
역주행
포위가 된 거죠?
바론?
어, 그러면서 멀티팅.
바로 어때요?
예, 근데 바이퍼가 드리블하면서
아니 근데 바이퍼의
어, 설마
바이퍼가 여기 포탑도 없는데
단 천라지망을 펼쳐라!
단독 주행이
그대로 쓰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?
잉걸불!
크게 펼쳐라, 크게.
아, 잡았다, 잡았다.
또 달려요.
오! 인걸불 문장이 왜 이렇게 가는 길에 왜 이렇게 많아?
바이퍼!
더 달려, 더
바이퍼!
아니, 문장이 가는 길에 왜 이렇게 많아?
달려. 달려요, 바이퍼 달려. 다 써, 뭐 없어, 다 써, 다.
쓰긴 다 써봤는데
아!
아!
이러면 너무 깊숙이 살상렬이 어디선가 날아오고
아니, 이게, 이거 억바 뭐야? 아니, 저 보고 뭐 갔을 수도 있긴
바이퍼의 데모.
이러고 좀 바로 갔거든요.
하지만, 아니, 가는 길에 인걸불 문장이.
근데 그래도 이건 아니에요. 어차피 이거는 막을만해요.